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위치적으로 보시면 신현리 중에서도 좀 전원마을이 예전부터 잘 형성되어 있는 신현 일, 이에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좀 아우라가 느껴지는 전원마을인데요. 위치적으로 보시면 자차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어, 서현, 뭐 판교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는 자차로 픽 드랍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분 정도의 위치에 있는 네, 곳입니다. 그리고 네, <laughs> 편의시설은 한 자차로 이, 삼 분 정도 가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네, 위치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대지가 백삼십육 평, 그리고 실내 사용 평수가 칠십 평, 일, 이, 삼 층을 쓰는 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 외부 주차장 모습부터 내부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서 가보실까요? 네, 주차장이랑 외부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지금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이 라임스톤만의 멋스러움이 예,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징크로 지붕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장 모습 보시면 저희가 또 제반 시설을 오프닝 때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 자랑할 만 하거든요. 제반 시설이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배수 직관으로 다 인입이 되어 있는 현장 모습입니다. 주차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버헤드 도어 설치될 예정이고요. 주차장이 열세 평이에요. 그래서 좀 공간이 그래도 크게 잘 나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전기, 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 공사는 아직 진행 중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계단 및 공간을 하-, 활용하셔서 짐 같은 거 두시기에, 창고로 쓰시기에 좋으실 만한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laughs> 지금 누구 손님들 오시거나 그러시면 요 앞쪽으로도 주차, 내 집 앞에 주차가 넉넉히 또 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거든요. 주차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쪽에 대문이 달릴 예정입니다. 그 공간을 지나서 넉넉해요. 공간들이 이렇게 통행하실 수 있는 공간. 지금 계단도 이렇게 오르게 되는데 계단 폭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어르신분들, 어린 자녀분들도 오르락내리락하기 조금 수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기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어, 눈비 오면 어쩔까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위에는 다 렉산으로 시공이 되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눈비 오실 때 조금이나마 피하실 수 있는 이 공간이 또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석재 데크가 있는 부분, 그리고 마당, 이렇게 푸릇푸릇한 잔디를 밟으실 수 있는 마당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펜스로 되어 있고요.
적절히 지금 잔디 관리하시기, 여기가 그래도 대지가 꽤 넓은 편인데 잔디 관리하시기 힘드신 분들에게 예, <laughs> 적당하게 석재 데크가 꽤 넓게 깔려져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서도 정원을 좀 신경 쓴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것 같은 기본적인 조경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이 지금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분, 부분, 그리고 이제 다이닝 공간에서 이렇게 나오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어닝 길게 빼셔서 석재 데크만큼 딱 해서 사용하시면 앉으셔서 정말 이쪽에 이렇게 친구분들 놀러 오시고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어, 차, 저, 네, 그렇게 하시기에 좋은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가시면 다이닝 공간에 옆쪽에 또 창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막으셔서 창고로. 여기는 그리고 view가 이쪽 저쪽에서 다 나와요. 방에서, 거실에서, 또 베란다에서 다 볼 수 있는 정말 view 맛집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약간의 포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현관, 이렇게 우리 집 전실로 이렇게 들어오면 좀 넓게 신발장이 네 칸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벤치 형태로 해서 수납도 하시고 신발 벗고 신기 편하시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문은 좀 넓은 폭이에요. 화이트 프레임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 거실 모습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거실 모습이에요. 여기 약간 오픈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거실 크기가 육 점 사 미터, 이쪽 끝까지 한 육 점 사 미터, 여기가 사 미터 정도 되는 크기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양쪽으로 이제 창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외부로 왔다 갔다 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신 모습이고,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하셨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실링팬 이렇게, 저는 이렇게 실링팬 돌아가는 이 무드, 약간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딱 들어왔을 때 소파 이렇게 두셔도 되고 테이블 두시고 티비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다이닝은 이쪽에 두시는데 요거는 조금 큰 육 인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길게 나와도 될 것 같고요. 뭐 세대수 많이 없으시면 조금 더 작은 거에서 안쪽으로 좀 붙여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은 지금 굉장히 큰 폭으로 해서 포세린 타일이 되어 있어서 이 전체적인 은은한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벽면은 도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창이 있는데 이 뒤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손 보셔서 이 보조 주방처럼 약간 짐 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다 외부 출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딱 눈에 탁 띄죠. 요게 주, 주방 느낌. 보면은 어디 연남동 같은데 <laughs> 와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코스 요리 이렇게 딱 먹어야 될 것 같은 이 느낌이 약간 낯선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보시면 이쪽으로 다 수납 가능하신 모습이고요. 꽤 깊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세라믹 상판. 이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 톤으로 해서 주방 이렇게 가주, 가구들이 되어 있는데 그 위에 조금 다운시켜주는 요 지금 세라믹 상판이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쪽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장, 수납 가능한 장이 있고요. 보시면 여기 다 등이 들어와 있어요. 또 엘이디. 여기는 무슨 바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다 진열장, 오, 여, 확, 센서 이렇게 탁 하면 탁 들어오고 쇼케이스 느낌이 탁 나네요. 그리고 지금 좋은 게 또 보시면 포스터 제품으로 오, 싱크 볼이 이렇게 양쪽으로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일 많이 하시거나 설거지 쌓아두시거나 또 계속 음식 하셔야 되거나 하실 때는 붐비지 않고 좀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또 이쪽에 엘지 광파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까지도 다 장이 수납하실 수 있는 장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이쪽으로 안으로 해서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다 밑에 보시면 수납 가능하시고요. 지금 팔맥 후드가 들어와 있고요. 쫙 올라가면서 이제 음식 하시거나 하시면 다 빨아들이는 네, 그런 후드 역할을 하고요. 디트리시 제품으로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깔끔해. 이 메탈이 요즘에는 또 다른 컬러들도 많이 하시는데 이 집에는 이 메탈 느낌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 느낌. 우드 간살로 해서 약간 오크톤으로 포인트를 주셨고 딱 열고 들어가면 여기도 상판이 세라믹이에요. 너무 예쁜데 밑에 보시면 수납 다 가능하고요. 상하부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 이쪽에 수직으로 배치하셔서, 네, 보이나요 이쪽? <laughs> 네, 배치하셔서 냉장고, 냉장고 아니죠. 네, 세탁기랑 그다음에 건조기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세제 두실 수 있는 공간, 이런 거 진짜 디테일하면서도 너무 섬세하거든요. 네, 이렇게 수납 여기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게 되는데요. 일 층 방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에는 실크 도배를 사용하셨고요. 방 크기는 삼 점 이 미터, 어, 정사각형이네요. 삼 점 이오 미터 정도 되니까 거의 정사각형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도 답답하시지 않게 앞에 석재 데크로 나가실 수 있는 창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 월, 침대 월 또, 어, 무늬목으로 해서 굉장히 느낌 있게 해두셨고, 지금 이렇게 조금 낮은 침대를 두셨는데 조금 더 높은 거, 아니면 밑에 프레임 하나 더 까시고 높은 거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기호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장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드레스룸이 가구가 이렇게 짜져 있어요. 사실 일 층에 방이 있는 경우에 이 드레스룸 없으면 좀 서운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까지도 마련해 주셔서 세심하게 신경을 쓰신 것 같고요. 여기는 추후에 문이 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일 층에 또 방이 있으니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있어야죠. 일체형 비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있게 되고요. 이거 무슨 구조물 같아요. 세면대가 아니라 정말 너무 예쁜 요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게 거울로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부스로 세팅이 될 예정입니다. 블랙으로 약간 시크하게 <laughs> 네, 이렇게 수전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쪽은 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 공간 조금 있어요. 아주 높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짐 두실 수 있는 공간은 조금 마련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갈 때 이렇게 또 여다지 형태 중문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겠다라는 네, <laughs> 의지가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딱 오면 이쪽에 거실이 있어요. 미니 거실이 있게 되는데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간이고, 크기는 한 삼 점 사 미터, 이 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입니다. 이쪽에서도 보시면 앞에 베란다를 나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에서 사용하시는 공간은 아주 크진 않아요.
물 쓰실 수 있는 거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방 먼저, 마스터룸 먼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는 너무 센스 있어요. 여기 무슨 어디 호텔에 딱 온 느낌이에요. 정말. 크기는 사 점 구 미터, 사 점 이 미터 되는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침대 딱 두고 있고요. 이렇게 파티션으로 구분을 해서 그러면서 가구를 이렇게 아예 일체로 하셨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업무 보실 수 있는 공간 내지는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저는 이제 부부끼리 좀 앉으셔서 이렇게 다리 <laughs> 올려놔야 될것 같아요. 앉으셔서 이렇게 같이 일하시고 하시는 모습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침대 있게 되고요. 퀸 사이즈 정도 두셨는데 적당합니다. 보시면 와, 너무 좋아요. 이쪽에 바로 탁 눈 뜨면 이렇게 푸릇푸릇한 밖을 바라볼 수 있는 요 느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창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 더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간살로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삼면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조명도 적절히 들어가 있고 지금 무늬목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리고 이거 보니까 제가 칸을 좀 조절할 수 있게 끼웠다 뺐다 끼웠다 뺐다 하실 수 있는 <laughs> 예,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긴 옷이나 코트나 원피스 같은 거 많으시면 이렇게 좀 빼서 크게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느낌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여기도 진짜 무슨 호텔이야. 와, 지금 카운터 스타일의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개수대, 아니, 세면대가 있게 되고, 이거 뭐지? 아, 이게 물 트실 수 있는 그렇게 작동하시는 거고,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게 되고요. 밑에도 다 수납 네, 하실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이쪽에 제가 생각할 때 거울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이 그레이 톤으로 모루 유리로 해서 여기 보시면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욕실용품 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탁 씻고 나오셨을 때 이런 가운 하나 착 둘리고 나오시면 너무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들어가 보시면, 아, 이쪽에도 제가 그 문이 달릴 예정이에요. 파티션 아예 부스로 해서 달릴 예정이고요. 출입하실 수 있는 문 있게 되고요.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그리고 샤워기가 양쪽에 있어서 활용도가 좀 더 높고요. 이동식 욕조가 있게 됩니다. 환기창 있게 되고요. 이제 서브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룸 가보시면 크기가 삼 점 이 미터, 사 점 삼 미터, 활용도가 높은 방이에요. 일 층에 있는 방보단 조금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헤드 부분에 이렇게 월로 아예 무늬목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쪽 방도 굉장히 전망을 다 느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장 세팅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포켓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없으면 너무너무 서운하잖아요. 방에 이제 드레스룸 없으면 너무 서운한데 이렇게 세 칸으로 해서 굉장히 그래도 짜임새 있게 잘 장을 짜 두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엔 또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거울이랑 또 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성인분들 또 여자분들 이렇게 사용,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 좋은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환기창 있게 되고요. 오, 여기는 패턴이 너무 예쁘다. 이 타일인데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환기창 있게 되고요. 이쪽도 네, 파티션이나 부스가 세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카운터 스타일로 해서 세면 볼 있게 되고요. 여기는 비데가 없네요. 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또 제가 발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이 층과 마찬가지로 중문이 되, 되어 있어요. 열 손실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들어오면 방처럼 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약간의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대박! 이쪽 크기가요, 칠 미터가 넘고요. 칠 점 일 미터, 사 점 칠 미터. 층고는 뭐 말할 것도 없이 <laughs> 저같이 좀 작은 <laughs> 분들은 다 활용 가능하시고, 창이 또 일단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쪽을 봐도 예, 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그냥 천창 보세요. 와, 그림, 구름, 그림이 액자가 딱 걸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채광도 너무너무 좋고요. 환기적인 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스튜디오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꾸미셔서 아니면 아이들, 완벽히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이유가 또 이쪽에 보시면 네, 화장실이 씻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완벽히 퍼펙트하게 <laughs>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삼 층 베란다 있게 되는데 어, 안 젖었어. 와, 너무 좋네요. 여기 신현리가 또 다 내려다 보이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기존에 조금 전원마을이 좀 형성이 되었던 곳이라 이전에, 이전에 지어진 건물들 중에서 그렇게 높은 건물들이 없어요. 그래서 확 트인 맛이 확실히 있게 되고요. 이쪽에서 뭐 높은 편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시선 교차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어닝이나 이런 거 하셔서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수도, 전기 다 들어와 있는 완벽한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신현 일, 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굉장히 지금 공간적인 면도 좋지만 내외장, 마감재에서도 너무 많은 신경을 쓰셨다. 그러면서도 정말 튼튼히 잘 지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당도 적절히 있게 되고요. 지금 사실 이 정도 평수에서 요즘에 마당이 조금 있는 집을 찾기가 쉽지 않으신데 마당 조금 있는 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유선 문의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